투구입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빠른 공이 된다고 생각할 때는 포수가 굳이 다른 구종의 사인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음,
스코어는 이 대 영.
음, 죄송합니다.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음,
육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대익 선수입니다.
응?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응,
타석의 일 번 타자 박노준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응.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이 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
아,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자, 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키움의 세 번째 투수 김성민 선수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키움이 불평 운영을 하거든요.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불평 운영을 저도 이렇게 할 겁니다. 이제부터.
일 루수 땅볼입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송구, 투수 베이스 커버.
아,
체인지업인데 아래로 변화가 됐다기보다는 속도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깨끗해 걸려서 뻗질 못하잖아요. 정타가 됐다면 잡아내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아, 네.
아주 기가 막힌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진출에 오픈된 진출할 것 같죠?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자, 공의 움직임이 아주 묵직한 게 힘이 느껴집니다.
제발, 제발, 이 안돼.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자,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
구 번 타자 박노한 선수입니다.
좋다. 모두 상부승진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몰라.
센터 쪽으로 갑니다.
아, 안타깝네요.
중견수 앞에 안타! 일 루에서 멈춥니다.
너무 후진 수비에서, 너무 후진 수비가 너무 전진 수비에서 문제가 아웃됐을 텐데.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왜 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제구는 완벽했습니다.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이 루로. 이 루에서 아웃, 쓰리 아웃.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롯데 두 번째 투수 박시영 선수입니다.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좌측의 파울. 경기 계속됩니다. 이 구 안타합니다.
타자들의 노림수가 그때그때 바뀔 수 있듯이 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의 힘으로 타자의 배트스피드를 이겨내지 못한다면 볼배합의 변화를 계속 줘야 합니다.
사 번 타자 김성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깊었습니다. 빠지면서 투볼.
지금 공은 스플리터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삼 구 파울. 사 구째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사 구 파울.
음.
오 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결국 타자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놓치지 않는 거거든요.
세이프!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삼 대 영. 오 번 타자 샌즈 선수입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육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삼 루 이 루.
사실 무사 일 루에서 번트되는 타자 입장이 제일 부담스러운데 뭐 속도도 좋았고 방향도 좋았고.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투아웃 됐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사 대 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전준호.